지난주 영유아부 예배를 잘 드린 친구에게는 아이키커를 선물로 드렸습니다. 이번 주 영유아부 예배 잘 드린 친구는 누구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이다예 어린이입니다. 우리 다예와 아빠가 함께 예배하고 있는데요. 우리 다예 엄마 아빠 더욱 힘내시고 아이를 믿음으로 잘 양육하시라고 비타민 음료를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유치부 예배왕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예배왕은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정시윤 어린이입니다. 우리 시윤이에게는 홈런볼을 선물로 드릴게요.
샬롬! 우리 지난주 예배를 잘 드린 시웅이에게는 뿌띠첼 젤리를 보내드렸어요. 우리 이번 주에도 예배를 잘 드린 친구에게는 뿌띠첼 젤리를 보내드릴 건데요. 이번 주 예배를 잘 드린 친구는 누구일까요? 너무나 예쁜 여일의 친구예요. 축하해요. 사랑해요.
우리 초등부 지난 주일 예배 잘 드린 친구에게는 우리 아몬드 빼빼로를 선물로 보내드렸어요. 우리 이번 주 예배 잘 드린 친구는 누구냐면요. 짜잔, 우리 김재환 어린이에요. 너무 의젓하게 그리고 멋지게 예배 잘 드리는 모습 너무 멋져요. 우리 재환이 친구에게도 우리 빼빼로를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 축하해요.
소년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지난주 예배 잘 드렸던 친구에게는 우리 이온 음료를 선물로 보내줬습니다. 이번 주 예배 잘 드린 친구는 누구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최화연 친구입니다. 최화연 친구에게는 목사님이 선물을 하나 보낼 텐데요. 우리 친구들을 만날 생각을 하니까 두근두근 설레어서 설레임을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우리 지난주일 예배를 잘 드린 우리 통합아동부 친구에게는 우리 젤리 젤리 곰돌이 젤리를 친구에게 선물로 보내줬어요. 자, 우리 이번 주 예배를 잘 드린 우리 예배왕 친구는 누구일까요? 누구냐면은 짠, 우리 김주성, 김주아, 우리 남매 친구예요. 우리 항상 사이좋게 우리 예배를 드리는 우리 주성이 주아 모습 우리가 잘 지켜봤어요. 우리 주성이 주아 친구에게도 우리 젤리 젤리 하리보 젤리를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는 교사주일입니다. 우리 아이들을 마음속에 품고 기도하고 또 함께 해주시는 우리 모든 선생님들 역시 킹, 왕, 짱! 최고예요.
이번 주는 교사주일입니다. 항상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사랑으로 섬겨주시는 우리 선생님들 너무너무 사랑하고 감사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늘 기도로 힘써주시고 그리고 사랑으로 잘 이끌어주시는 우리 귀한 선생님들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그리고 축복해요.
이번 주는 교사주일입니다. 항상 수고하신 우리 선생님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이번 주는 교사주일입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영적인 부모가 되어주신 우리 선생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다음 주에 우리 교회에서
우리 친구들은요, 다음 주에 교회에서
우리 친구들은 다음 주에 교회에서
우리 친구들은 다음 주에 교회에서
우리 친구들은 다음 주에 교회에서
우리 만나요.
만나요. 안녕.
하나님, 이곳에 영광으로 임하사 지혜와 능력으로 내게 임하소서. 하나님, 내 안에 햇빛같이 비추사 어둠과 두려움은 내게 사라지네. 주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항상 새롭게 쏟아지는 은혜, 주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항상 새롭게 쏟아지는 주의 은혜 안에 잠기게 하소서.
하나님 내 안에 햇빛같이 비추사 어둠과 두려움은 내게 사라지네. 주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항상 새롭게 쏟아지는 은혜, 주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항상 새롭게 쏟아지는 주의 은혜 안에 잠기게 하소서. 주님 안에서 나 고백하리. 주님만으로 만족하네. 주밖에 없네. 주님 안에서 나 찬양하리. 주님만으로 기뻐하네. 모든 것 되신 주, 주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항상 새롭게 쏟아지는 은혜, 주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항상 새롭게 쏟아지는, 새롭게 쏟아지는, 새롭게 쏟아지는 주의 은혜 안에 잠기게 하소서.